안녕하세요. 쉬지한의원 강남점 고지 원장입니다. 시험관 준비할 때 산부인과에서 한약 복용을 금지하기 때문에 한의원에서 처방하는 한약 복용을 주저하게 되는데요. 그러면서도 흑염소 즙 등의 건강보조식품이나 뭐 당귀, 작약 등의 자궁에 도움되는 약재를 한두 가지를 달여 먹는 거는 괜찮지 않을까 하는 고민들을 환자분들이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복용할 때 문제점은 약재로 인정받은 것이 아니고 식품류에 속한 재료를 이용하기 때문에 한의원에 정식적으로 유통되는 한약재들처럼 다양한 중금속 검사 및 엄격한 약재 품질 관리가 되기 어렵습니다. 특히 임신 준비할 때는 중금속 섭취가 생식세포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를 검사하고 관리받은 재료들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런 검사에 통과한 한약재로 한의원에서 처방되는 탕약과 식품류는 안정성 면에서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흑염소 즙은 열성이 매우 강하고 단백질 등의 영양 공급을 보강할 수 있는 성분입니다. 흑염소가 잘 맞는 체질은 사상 체질 중에서는 소화기가 냉한 소음인 체질로 우리나라 인구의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적은 편입니다. 즉 칠십오 퍼센트 정도는 아주 딱 맞는 체질은 아니라는 뜻인데요. 대다수의 난임 여성이 이런 구분이 없이 어, 손발이 차다, 배가 차다 이런 증상만으로 흑염소즙을 복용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럼 이제 오히려 자궁난소 기능을 방해하게 되고 상체로 열이 몰리거나 식욕이 막 과하게 증가하거나 등의 부작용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한 자궁 근종, 선근증, 내막증, 폴립, 물혹 등의 자궁난소 병변이 있으면 흑염소처럼 열성이 강하고 보강하는 성분이 아니라 비정상적인 혈액이 해독되지 않아서 쌓이게 되고 염증 반응을 일으키는 그 덩어리가 되는 상태인 어혈을 해독하는 효과를 가진 한약재들이 필요하니 더욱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뭐 작약이 좋다는데 시험관 할 때 차처럼 달여 먹어도 되나요? 제가 이제 한의원에서 진료하면서 이와 비슷한 질문을 받게 되는데요. 단일 약재를 한두 개만 달여서 먹는 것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한약재는 편하게 먹는 우리 일상적인 음식과 다릅니다. 각각 효과를 내는 약성이 있습니다. 그 약재마다의 성질이 강하며 효과만큼 독성도 분명히 있습니다. 모든 약효가 있는 약들, 뭐 이제 양약이든 한약이든 모든 약은 용량, 용법, 주의사항이 매우 중요합니다. 한의원에서 처방하는 한약은 이런 부분을 보완하기 위해서 단일 약재 처방이 아니라 뭐 다섯 가지에서 열 가지 정도 이상의 복합 처방으로 약재의 효과와 안정성을 모두 확보할 수 있도록 처방하게 됩니다. 한약 의서에 나오는 이제 명방이라고 일컫는 이제 다양한 약재들로 구성된 한약 처방이 오래전부터 이런 독성과 안정성을 위해서 구성된 처방이랍니다.
시험관 진행 시에 복용하는 한약은 호르몬제와 충돌을 염려하는 것이라서 이제 그와 관련된 너무 강한 보약 계열의 약제들은 제외하고 환자마다 보완이 필요한 난임 원인의 치료를 돕는 한약 처방을 이제 개별적으로 다 받을 수 있으니 다니시는 한의원에서 시험관 일정을 이제 공유하시고 상의하셔서 처방받으시면 됩니다. 어, 참고로 제가 한의원에서 난임 환자분들을 치료할 때 이제 처방하는 예를 설명을 하자면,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한의학 원전에 기초한 처방이라는 것과 그리고 환자분의 현재 상태에 맞게 약제가 삭제, 추가, 증량, 감량 등의 가미 운용법에 의해 변경되는 처방이라는 것입니다. 이 부분은 한의사의 고유 진료 영역입니다. 따라서 이제 시험관, 인공수정, 자연임신 준비 등 임신 준비 및 진행하는 경우에는 다른 시기보다 더욱 이제 복용하는 것에 주의가 필요하기 때문에 다니시는 한의원의 한의사와 충분히 상담하시고 난임 원인에 맞게 안전하게 처방받으시길 권장합니다. 강의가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